당신이 강한 현존 상태에 있을 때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상황과 사람을 변화시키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도교에는 무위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행함이 없는 행함이라고도 옮길 수 있을 것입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무위를 최고의 공덕이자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무위란 일상적인 의식 상태, 다시 말해 깨어있지 못한 의식 상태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두려움, 무기력, 우유부단함 때문에 행동하지 않는 것과는 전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진정한 무위는 내적인 무저항 상태에 있으면서도 예민하게 깨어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행위가 요구된다면 당신은 마음이 부리는 대로 반응하지 않고 의식적인 현존 상태에서 그 상황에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당신의 마음은 모든 개념으로부터, 심지어는 비폭력이라는 개념으로부터도 진실로 자유롭습니다. 그러니 어떤 행동이 나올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에크하르트 톨레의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중에서 불교 수행에서 중도란 유교의 중용과는 엄연히 다릅니다. 중용이란 모든 것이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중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살이 찌고 둔해지고 너무 적게 먹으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게임을 너무 많이 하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오고 적당히 하면 스트레스도 풀고 생활의 즐거움과 활력도 됩니다. 이처럼 일상에서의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은 딱 적당한 중간의 상태를 유교에서는 중용이라 합니다. 그럼 불교 명상이나 철학에서 말하는 중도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모든 것의 중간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대적 개념을 초월한 진리에 입각한 행동을 말합니다. 중도는 선과 크고 작음, 도덕과 비도덕, 폭력과 비폭력 등 상대적 개념을 초월한 진리에서 나오는 순간순간 그에 합당한 최적의 지혜로운 행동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불교의 승려들이 지켜야 할 중요한 계율 중에 불살생이라는 계율이 있습니다. 하지만 임진왜란이라는 엄청난 전쟁이 일어나 왜군이 우리나라 백성들을 학살할 때 우리나라의 승려들은 자체적으로 승병을 조직해 왜군을 상대로 맞서 싸웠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왜군들을 죽임으로써 우리나라 백성들의 목숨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살생을 하면 크나큰 과보를 받는다는 것을 아는 스님들이 왜 승병까지 조직해서 싸웠을까요? 당시에 승군을 이끌던 사명대사는 이미 깨달음을 이룬 큰 도인이셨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왜군들이 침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무참히 학살할 때 승려의 신분으로 개를 파하면서까지 왜군들에 맞서 싸워서 그들은 나라를 구하고 학살과 희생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선과 도덕과 비도덕, 좋고 싫음을 초월한 중도의 세계, 진리의 세계, 보살의 세계에서는 순간순간 지혜로서 이 순간에 행동할 뿐 세속의 옳고 그름, 시비 분별을 완전히 초월합니다. 이 중도에 입각한 행동은 에크하르트 톨레가 이야기했듯이 비폭력이라는 개념으로부터까지 자유롭습니다. 그렇다고 폭력적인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 단순히 분노로 맞서 싸웠다면 스님들은 모두 엄청난 업보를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중도에 입각한 행동은 처음에는 모순적인 행동으로 보이더라도 반드시 나도 좋고 전체도 좋고 전부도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